일주일만에 끝내는 지텔프 문법. 현재 챕터 5 관계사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관계대명사가 관계부사로 바뀌는 과정을 보면서 관계부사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만들었었던 문장이 있어요. The house라는 선행사를 봤더니 사물이고 뒤에 관계절을 봤더니 목적격이 빠진 불완전 문장이고 그래서 which 혹은 that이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 쉼표가 있으면 that이 들어갈 수 없고 쉼표가 없으면 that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관계부사절이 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이 전치사가 바로 관계부사절을 만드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원래 전치사는 항상 전치사 뒤에 명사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우리 전명구, 전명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전치사, 명사를 전명구라고 하고 문장에서 구성 요소가 될 수 없습니다. 즉, 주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없고 동사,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게 바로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예요. 그러므로 어떤 문장이든 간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빼버려도 항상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I live. 완벽한 문장이죠. liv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들어가지 않는 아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 in이 우리가 봤을 땐 그냥 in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미국인이나 영국인이나 영어가 원래 1외국어인 사람들은 in을 봤을 때 굉장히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왜? 항상 전치사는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명사가 바뀌어서 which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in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 전치사를 옮겨줍니다. 지울 수는 없어요. 그냥 지울 수는 없고 자리만 옮겨줄 거예요. 자, 어디로 옮길까요? 당연히 원래 있었던 명사가 바뀐 이 관계 대명사 앞으로 옮겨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The house in which I live가 되겠죠. 자, 이때의 특징 첫 번째, 앞에 선행사는 존재하고요. 두 번째, 뒤에는 불완전 문장이 아니라 완전한 문장만 남습니다. 왜? 원래 문장에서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빼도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빼도 완벽한 문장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까는 명사 하나만 뺐죠. 관계 대명사는. 그래서 불완전 문장이 되지만 거기에 명사 빼고 전치사도 또 빼면 이번엔 다시 완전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in which가 어떻게 관계부사로 바뀌느냐.
바로 이 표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너무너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많이 쓰다 보니까 당연히 자주 쓰는 사람들은 이걸 한 단어로 바꿔서 말하고 싶어 하겠죠. 그리고 이왕이면 익숙한 단어들을 쓸 거고요. 그래서 장소, 시간, 이유, 방법 많이 쓰는 것들에 존재하는 의문사를 관계부사로 가져와서 씁니다. 장소, 앞에 있는 선행사가 장소일 때, 우리 아까 주어진 문장도 장소죠. 집이니까요. 그 집 안에서 내가 산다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장소일 때는 in which를 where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선행사가 시간일 때는 when으로 바꿔주실 수 있고 이유일 때는 why로, 방법일 때는 how로 바뀌는데 how일 때에만 우리 the way how가 아니라 the way that으로 바꾸거나 혹은 이거 자체를 how로 바꿉니다. 좀 복잡한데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지텔프 문법에서 등장했던 관계부사는 where밖에 없기 때문에 정답으로 나왔던 관계부사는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안 보고 지나칠 수는 없겠죠. 자, 앞에 있는 선행사가 장소입니다. 그래서 in which는 where로 바뀔 수 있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 in the house 빠진 완벽한 문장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집은 그 안에서 내가 살고 있는데 빨간색이야. 그 다음 at 3라고 하는 시간이 나왔습니다. 이 시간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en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뒤에 마찬가지로 전치사 플러스 선행사 at 3가 빠져있는 완벽한 문장입니다. come 마찬가지로 자동사이기 때문에 원래 목적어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 the reason, 사물, 이유를 뜻하는 I죠. 이 선행사의 관계대명사 which 그리고 전치사 for 함께 있습니다. 원래 for the reason이었기 때문에 무슨 무슨 이유로 라고 쓸 때는 우리 전치사 for 쓰거든요. in이 아니라 at이 아니라 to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for which라고 쓰여져 있고요. 이 for which는 why로 바뀔 수 있습니다. 뒤에 마찬가지로 for the reason이 빠져 있는 완벽한 문장 들어 있고요. appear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없습니다. 마지막 the way by which, 우리 이건 통째로 how로 바꿔주실 수 있고요. How he can complete the task 라고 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 있죠. By the way라고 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삭제되어 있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계부사의 특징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선행사가 전부 다 사람이 아닌 사물이고요.
두 번째, 뒤에는 완벽한 문장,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삭제된 완벽한 문장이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 관계부사는 앞에 선행사가 무조건 사람이 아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뒤에 관계절이 명사가 하나 빠진 불완전 문장이고 관계 부사는 관계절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빠진 완전 문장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